미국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채택을 통해 비트코인 중심으로 경제 모델을 구축하려 한다는 신박한 음모론이 최근 들어 급부상하고 있네요. 왜 그런 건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살펴보시죠. 시작에 앞서 제가 운영 중인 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코인 시황 분석과 단기 폭등 코인 종목, 그리고 코인 시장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정보 수집 목적으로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현재 800여 명이 함께하는 커뮤니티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래요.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가입 신청 바랍니다. 10년 주기설이 언젠가부터 잘 안 맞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시점이었었던 2020년에 한번 급락시키는 것이 최적이었었지만 마이너스 30% 수준에 그치며 급락에 실패했죠. 10년 주기설은 세계 자본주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전 세계가 근본주의 때는 금을 기반으로, 그리고 지금은 달러를 기반으로 자국 화폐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비축량 대비 과잉 발행하면 인플레이션이 오는 것이죠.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에 미국은 기준금리를 사상 최초로 0.25% 플러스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시행하면서 엄청난 돈을 뿌렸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맞닥뜨린 인플레이션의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이것이죠. 돌아와서 그런데 정작 미국 달러에는 기반이 없습니다. 10년 주기설의 근본 취지는 쌓여가는 미국 부채를 해소하는 것인데 사실 가장 쉬운 것이 자산 가치를 폭락시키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전쟁이라는 방법도 있긴 하죠. 그러한 와중에 현재 미국 달러 위기로 인해 기축통화 지위가 흔들리고 있는데요. 현 자본주의의 중심에 있는 미국의 달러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전에 없이 커지고 있죠. 미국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채택을 통해 비트코인 표준 경제 모델을 구축하려 한다는 음모론의 배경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럼 암호화폐 채택으로 어떻게 불신을 해소할지 살펴보면 현재 미국 국가부채가 35조 달러입니다. 약 5경 원에 이르는 엄청난 규모이죠. 그에 따라 미국 여러 주들이 파산 직전이라는 기사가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코인을 활용하여 해결하려는 과정을 살펴보면 첫째로 국가가 비트코인을 일부 보유하여 준비금을 늘리고 그 다음 비트코인 관련 비즈니스를 자국 내로 유치하여 코인 기반 경제활동 인프라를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하는 것인데 이보다 현실적으로 빠르게 시행 가능한 또 다른 방법으로는 소액거래 같은 민간 경제활동에서 코인 결제를 대폭 확대시키는 겁니다. 이게 되려면 코인 결제 시 세금 폐지 같은 카드를 꺼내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 코인의 실생활 사용을 촉진하는 겁니다. 이로써 기존 법정화폐로부터 코인으로 경제 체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 바로 비트코인 2024 연설을 통한 트럼프의 공약 내용이죠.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지정하겠다는 핵심 내용인데요. 사실 달러 붕괴 우려는 월가에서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근본주의든 페트로달러든 무엇을 근간으로 화폐를 찍을지는 세계 자본주의 국가 간의 약속과 같은 것이죠. 그런데 미국의 근본 없는 화폐 발행을 다른 국가들이 그냥 보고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5경 원에 달하는 부채 탕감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 따라서 달러 붕괴를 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만 갑니다. 그럼 비트코인 표준 채택을 통해 달러 붕괴 우려가 해소될 것인가 하면 그건 모릅니다.
그 엄청난 변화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를 작성한 월가 또는 미국 백악관의 누군가는 가능한 것이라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할 거라면 빨리 해야 할 겁니다. 미국이 아직 패권 국가로서 힘과 지위가 남아있을 때, 그리고 아직 다른 국가들이 연합하여 미국 부채 상환을 압박하기 전에 말이죠. 때를 놓치게 되면 미국의 장단에 누구도 함께 놀지 않을 테니까요. 비트코인 보유량은 미국이 1위입니다. 이미 연준에서 비트코인 보유 전략은 완성되었고 현재도 블랙록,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등 기관 보유량과 미 정부 보유량을 합하면 압도적인 세계 최대 보유 국가입니다. 금에 이어 비트코인도 보유량 기준으로 힘이 정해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범지구적으로 자본주의의 근본을 바꾸겠다는 시나리오는 실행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전환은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전 세계가 겪고 있는 문제의 원인은 돈을 너무 많이 찍었다는 것인데, 그럼 그 돈을 흡수할 무언가가 있으면 되겠죠. 유동성 흡수라고 표현합니다만 그 흡수제로 코인을 쓴다는 것은 상당히 논리적입니다. 미국은 과잉 발행해서 찍어낸 돈을 회수 처리해야만 하는데 가장 클래식한 방법으로 금리 인상을 통해 시장 현금을 연준 은행으로 회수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로는 지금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시장에 풀린 돈을 코인으로 유입시키고 그 코인을 정부가 대량 보유해서 아주 장기간 사실상 잠궈둔다면 그야말로 일거양득입니다. 시중 현금을 회수할 뿐만 아니라 시간 가치 비중이 높은 코인을 정부에서 대량 보유함으로써 세계 자본주의 국가에서 추가적인 지위 확보가 가능해지죠. 클래식한 문제 해결법은 점점 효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폭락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가고는 있지만 미국 대선 전후로는 자산 가치를 폭락시키는 시나리오는 최대한 막으려 하지 않을까 합니다. 역사적으로 정권 기간 동안 자산 폭락이 발생하면 다음 정권이 필수적으로 교체되었기 때문이죠. 남은 건 전쟁 카드를 쓰는 것인데 가장 유력한 명분은 만약 중국 대만 전쟁이 발발한다면 여기 참전하는 것이 될 텐데 중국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차피 쓰지 못하는 카드입니다. 어떤가요? 그냥 음모론으로 치부하기엔 너무 논리적이지 않나요? 사실 비트코인은 시작부터 음모론 가득한 프로젝트였습니다. 2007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붕괴에 따라 미국 정부의 화폐 정책 불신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계시면 좋을 정보를 공개해드리면 비트코인 가격이 반감기가 지날수록 고점 어딘가에서 상승률이 정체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비트코인 가격 변동이야 뭐 당연히 발생하겠지만 비트코인은 앞서 살펴본 이유와 함께 차트의 물리적 움직임을 통해서도 결국 1억이든 10억이든 100억이든 어떤 고점을 형성하고는 큰 변동 없이 넓은 박스권을 만들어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금이나 달러 지위를 어느 정도 흡수하게 될 테니까요. 목표가가 만약 100억이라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도 좋겠지만 만약 1억이라면 코인 투자는 alt 위주로 자본이 몰리게 되겠죠. 어차피 코인 시장은 4차 산업과 맞물리기 때문에 이제 막 초입 단계이니까요. 초입 단계의 산업이 폭발하려면 어떤 계기가 필요하겠죠.
코인 산업에 필요한 것은 실제 사용처 확보와 그에 따른 매출 확보가 관건이 될 겁니다. 마치 닷컴 초기 아마존이나 구글처럼 말이죠. 지금까지 블록체인을 통한 인프라 구축과 기대 심리 확보의 단계였다면 앞으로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서비스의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럼 코인 산업 폭발 전까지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큰 박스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가장 높을 텐데요. 따라서 투자금의 일부는 트레이딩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투자 방법이겠네요. 박스권 움직임은 사실 변동폭의 크기와 무관하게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박스 안에서 움직이다가 위든 아래든 박스권 이탈이 발생하면 그 방향으로 차트가 움직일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 원리에 따라 투자하여 현재 세계 1위 수익률을 기록 중인 투자 전략이 있습니다. 이 전략을 통해 이미 15,000% 수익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세계 1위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매매 전략은 바로 DCA 전략입니다. 이들이 사용하고 있는 DCA 전략은 많은 분들이 분할 매수 전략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세계 1위 수익률을 달성한 비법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 전략으로 매매를 시작한다면 현재가 9천만 원에서 시드의 20%로 1차 매수합니다. 이 상태로 바로 오르면 수익 확보가 되겠지만 만약 하락하는 경우 8,500만 원에서 다시 20%로 2차 매수합니다. 그리고 더 하락해 8,300만 원이 되면 3차 분할 매수합니다. 다시 8,100만 원이 되면 4차 분할 매수 들어가고요. 7,800만 원까지 하락하면 5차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현재가 9천만 원을 회복하게 되면 자동 매도하여 수익 실현합니다. 이 경우 매수 평단가는 3차 매수 지점인 8,300만 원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8%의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만약 분할 매수 전략을 쓰지 않고 1차 매수 지점에서 100% 전량 매수에 진입했다면 5차 매수 지점까지 하락 구간에서 대응할 방법이 없겠죠. 다시 상승하길 기도할 뿐일 테고 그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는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전략은 박스권에서도 강력하지만 상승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투자 전략을 선사해줍니다. 대세 상승 시 차트는 이렇듯 상승 후 단기 조정 국면을 거치게 되는데 이 조정 국면에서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거래 전략을 반복하기 때문인데요. 단기 조정 구간마다 계속해서 매매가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 양쪽으로 열려있는 경우 상승장에서는 폭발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도 충분한 위험 관리가 가능하죠. 이처럼 하락 구간마다 매집을 늘려가려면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치 기계처럼 매집 전략을 수행해 나가는 점일 텐데요. 매도는 어차피 추후에 자동으로 실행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것은 세계 1위의 분할 매수 전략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미 고래들은 이 분할 매수 전략에 AI를 적용한 지 오래입니다. 기계처럼 매수에 진입해야 하는데 그것을 인간이 수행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전과 같은 엄청난 수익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AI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 우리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AI가 직접 매수, 매도를 체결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 서비스는 최근 AI의 폭발적인 발전과 기술 확산에 힘입어 이제는 우리도 사용할 수 있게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놓치기 아까운 기회라고 생각되는데요. 기계가 하는 투자는 이처럼 AI를 만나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면 매매를 AI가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내가 잠을 자거나 회사에서 일을 하거나 식사를 할 때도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자동으로 반복해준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계속 돈 복사가 가능한 것이죠. 이것이 최근 AI 발전에 따라 폭발적으로 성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스권에서 AI가 직접 자동 매매를 수행하는 방법을 박스권봇이라고 하는데요. 박스권봇을 이용하면 사실 우리가 할 일은 아주 간단해집니다. 먼저 최초 진입 가격을 설정합니다. 진입 가격은 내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면 거래를 시작하는 지정가 방법과 현 시장가에서 바로 거래를 시작하는 시장가 방법 모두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 진입 횟수를 정하는데요. 예를 들어 앞서 살펴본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 진입 횟수를 5회로 설정하면 됩니다. 다음 추가 진입 배율은 첫 번째 거래보다 두 번째, 세 번째 매수를 더욱 강력하게 설정하는 방법으로 예를 들어 2배로 설정한다면 첫 매수에 10달러, 두 번째는 20달러, 세 번째 매수는 40달러 이런 식으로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매수 평단가를 더욱 낮출 수가 있게 되죠. 넷째, 추가 진입 간격은 첫 거래 가격 기준 몇 퍼센트가 변동하면 두 번째 거래를 발생시킬지를 결정하는 것인데요. 지금처럼 상승을 예견하는 단계에서는, 지금처럼 큰 변동을 앞두고 있는 단계에서는 주로 변동폭을 작게 잡고 진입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2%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익절 설정은 앞서의 전체 매수 평단가 대비 몇 퍼센트의 수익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익절할지 세팅하는 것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변동폭이 약 20%였기 때문에 이보다 약간 낮은 15%로 설정하여 욕심을 줄이고 거래 횟수를 늘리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날은 자고 일어나면 익절을 두세 번 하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죠. AI가 직접 매매하는 박스권봇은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이 평생 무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스권봇 선착순 무료 이벤트를 신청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안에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6번과 박스권봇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AI가 직접 매매하는 박스권봇을 평생 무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조정 채널을 벗어나 크게 변동할 구간이 곧 올 듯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전략으로 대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